HL만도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12월 9일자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드립니다. 앞으로 HL만도로 수익을 내고 싶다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당장의 CEO 인베스터 데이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죠. CEO 인베스터 데이에서는 어마어마한 것들이 발표될 수 있어요. 실제로 우리가 지금 HL만도의 공매도 상황을 보면 반토막이 났죠. 겁도 없이 공매를 치다가 공매도 잔고가 줄어가는 것을 보고 계십니다. 겁도 없이 감히 공매도를 치다가 개박살이 나고 있습니다. 저는 물론 공매도라는 시스템 자체가 증시에서 건강한 역할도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동안에 얼마나 가짜않게 공매도를 쳐왔으면 감히 HL만도에 공매를 칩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히 HL만도에 공매를 쳤던 결과가 이거다. 박살이 나면서 상환을 하고 왔습니다. 공매도 잔고가 기하급수적으로 이렇게 줄어들었다라는 것은 발을 뺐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HL만도의 주가가 상승을 하면서 공매도 상환이 이루어졌죠. 지금 HL만도를 보유하고 있다면 이 영상을, 이 내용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공매도라는 것은 주식을 빌려서요, 그 주식으로 매도를 칩니다. 그리고 현금이 나오죠. 나중에 주가가 떨어졌을 때 그 현금으로 다시 주식을 매수합니다. 그리고 빌렸던 주식을 갚는 거예요. 즉, 주가가 하락을 하면 공매도로 수익을 보는 겁니다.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을 때 공매도 순보유 잔고가 감소했다라는 사실은 공매도 상환이 상승을 하면서 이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HL만도의 상승세가 단발성이 아니라는 거죠. 만약 HL만도의 주가가 한번 반짝하고 말 반등이었다면 공매도가 여기서 어마어마한 손해를 감당하면서 상환을 했을까요? 그렇지 않았겠죠. 이 영상 지금부터 여러분께 굉장히 중요할 거예요. 정말 한 분이라도 이걸 아셨으면 좋겠고요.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저는 7월달, 8월달, 10월달 HL만도 매집해야 된다라고 외쳤던 사람입니다. 10월 31일 HL만도에 대해서 최저점이니까 매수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몇몇 분들은 비웃었죠. 말이 나온 김에 우리 HL만도 저는 이미 올라갈 거 알았습니다 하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볼게요.
시장에는 현명하신 분들이 많다는 걸 압니다. 저렴하게 매수했어요. 혹은 나 지금 조금은 비싸게 매수했지만 이 주가가 급등할 거 압니다. 하신 분들 좋아요 꼭 눌러볼게요. 그리고 11월 25일 초저평가 우량주에 이 흐름이 터진다면 주가 폭등할 거라 그랬어요. 그렇게 1차 목표주가, 2차 목표주가, 3차 목표주가 모두 모두 달성을 해가고 있습니다. 2차는 달성했죠. 이제 3차 목표주가를 향해 갈 시기다. 지난번에는 이 흐름이 더해진다면 폭등할 거라 그랬는데요. 자, 정말로 지금껏 맞춰왔을까 검증은 해봐야겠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여러분께 중요하다라고 말을 하려면, 그렇게 방송하려면 HL만도 정말 저점에서 맞췄는지 검증부터 해야 됩니다. 로봇에 대한 소식이 나오기 전에 저는 이미 11월 25일 더 갈 겁니다. 이 흐름까지 더해지면 더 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핵심만 볼게요. 그래서 주가 상승세가 시현이 될 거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자, 들으셨죠? 로봇에 대한 매출이 이미 나오고 있고 로봇에 대한 관심이 올라가면 HL만도가 올라갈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완성차 부품사들에 대한 내용도 중요하지만 현대차가 로봇 사업을 진출하는 것에 대한 부분도 중요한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HL만도 앞으로의 상황도 말씀을 드릴게요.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이 내용을 확인하세요. 일단 HL만도는 지금 이 상승세가 끝이 아닙니다. 그냥 원래 가격으로 돌아가는 중이거든요. BPS를 가장 먼저 항상 말씀을 드렸어요. HL만도의 BPS, 예상 BPS 얼마죠? 자, 2026년도 BPS 66,000원, 2027년도 BPS 72,000원입니다. 2027년도 예상되는 BPS가 72,000원이다 라는 사실은 굉장히 중요해요. 현재가가 54,700원이죠. 이것만 봐도 저렴합니다. 근데 아무도 모르죠? 왜? 돈을 벌기 위한 공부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이런 것까지 알려주는 채널은 그리 많지가 않거든요. 저는 다 알려줍니다, 여러분. 벌어 가십시오. 아시겠죠? 자, 재밌는 얘기 해드릴게요. 왜 BPS가 중요하냐면 BPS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모두 팔아서 나오는 현금을 바탕으로요. 빚도 다 갚고 남는 최종적인 돈을 그래서 한 주당 얼마인데 계산한 거예요. 그게 얼마다? 72,000원이다. 라운딩 해서요. 그러니까 HL만도가 지금 보유하고 있는 자산 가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주가보다 더 우위에 있다. HL만도의 자산 가치가. 자산을 모두 청산해서 한 주당 얼마인가 계산해봤더니 72,000원인데 주가는 54,000원이다. 저렴하죠? 근데 여기에 실적의 개선세 플러스 성장세가 더해지는 구간이 지금이라는 거예요.
왜 지금일까요? 자, 큰 틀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CEO Investor Day에서 HL만도가 우리 앞으로 이런 사업 할 겁니다 라고 선언을 하게 될 거예요. 어떤 산업이죠? 우리 이제 대표적인 스마트카 사업을 진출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맞아요. 뭐 로보택시 사업이라든지 자율주행 사업이라든지 이런 모멘텀을 주목해 주십시오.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뭐가 등장하죠? 로보틱스입니다. 실제로 HL만도는 지금 사족보행형 액추에이터 매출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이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죠. 앞으로 미래 매출이 여기에서 나올 거다라고 하는데 하나같이 다 주옥 같습니다. 로보택시, 자율주행, 로보틱스. 미래 산업에서 큰 비중을 차지할 것이라고 하는 내용을 HL만도가 타겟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게 되는 날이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HL만도는 2026년 예상 EPS, 자, 핵심 들어갑니다. EPS 6,694원에 PER 12배를 적용합니다. 자율주행에 대한 자율주행 전동화 모멘텀에 대한 평균 valuation의 30%를 할인한 겁니다. 평균 valuation이 17.2배예요. 여기에 30% 할인을 한 겁니다. 오히려 주당 순 이익에 multiple을 곱했더니 업종 평균보다 더 할인해서 적용했더니 얼마 나온다? 8만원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자율주행이라든지 로보틱스에 대한 내용이라든지 또 앞으로 나아가면은 이제 휴머노이드 공개라든지 앞으로 로봇 액추에이터에 대한 매출에 대한 기대감은 올라갈 테고, 또 여기에 여러분 그거 아세요? 단위 부품 수주권에선 최대 규모였죠? 맞나요? 북미 EV 내용을 말하는 겁니다. 제가 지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었는데 현대차 그룹의 메타플랜트 가동률이 확대가 된다는 거는 북미 지역에서의 매출이 증가될 수 있다는 거고, 결국 북미 전기차 선도 업체의 저가 모델 출시에 따른 북미 수주 모멘텀도 늘어나는 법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내년치부터 순이익 자체는 안정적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기본적인 HL만도의 펀더멘탈이 상승을 하면서 실적이 기반된 앞으로 성장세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를 견인하게 될 거다. 지금까지의 HL만도의 주가 상승은 그저 원래 가격으로 돌아왔을 뿐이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BPS 바탕으로 초저평가되어 왔었다라고 여러분께 강조를 드렸던 바가 있고, 이제 적정 주가로 오면서 실적이 성장을 하게 된다면 주가는 올라가게 되겠죠. 실적도 올라가는 게 보이는데 로보택시라든지 자율주행이라든지 로봇 부품 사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매출까지 유의미하게 성장하는 게 보인다면은 HL만도에 대한 매력도는 더 올라갈 것이고 부여되는 멀티플 역시 상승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또 3차 목표 주가로 제시한 8만원대 가격도 중간에 말씀을 드렸지만 평균 valuation 17.2배에 30%를 할인한 겁니다. 얼마를 적용했다 그랬죠? 12배를 적용했습니다. 앞으로 CEO Investor Day를 거치고 내년 CES 2026을 거치며 실적 개선세가 더해지고 성장 산업에 대한 모멘텀까지 부여가 된다면 HL만도의 주가 고작 이걸로 끝날까요? 월봉상 차트를 함께 보시면 과거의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는 모습이 보일 겁니다. 말씀드렸던 저항대 기가 막히게 만났죠? 제가 이미 여러분께 선을 그어드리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저항, 두 번째 저항, 그죠? 이미 과거의 매물대를 소화를 하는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매물대가 떡하니 자리하고 있는데 주가가 올라가면서 당연히 이 매도라는 게 나오겠죠. 당연히 이 매도라는 게 나오는 법인데 주가는 거래 대금이 붙으면서 급등을 하고 있다. 그 매도를 받아주는 흔히 말하는 주포라는 게 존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매물대를 받았으면 더 비싸게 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여기를 흔들게 들어가는 거예요. 과거의 매물대를 흔들고 최근에 급등한 것에 따른 유입된 단타 물량도 흔들고 재정비를 하고 나서 주가를 올릴 심산이다. 그러니까 당장 내일부터 주가 대응이 중요한 거죠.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 하나 더 챙겨드릴게요. 나가면 모릅니다. JP모건 서울 쪽에서 16만 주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게 공매도 상환에 따른 매수일 수도 있고요. 이 내용이 사실이라면 주가의 터닝 포인트가 내일부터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공매도 상환에 따른 매수가 아니더라도 떨어질 때 이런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사실은 지금 HL만도의 주가는 저렴하다라는 것에 반증이 또 실리는 것이고, 그러니까 내일부터 기준을 잡아가셔야 되는 거예요. 7371-7454 이 번호로 HL만도라고 남기면 됩니다. 당장 내일부터 기준 잡아드릴게요. HL만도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 안에서 가장 높은 가격에 매수했더라도 괜찮아요. 어떠한 가격에서 매수를 했든 저는 현명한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기왕이면 이렇게 저렴하게 매수할 수 있다면 좋겠죠. 방송으로 이미 최저점에서 매수하는 타이밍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왔었고 그게 적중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작될 중요한 급등 속에서요. 제대로 된 기준을 가지고 중요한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기준 잡아드릴게요. 아시겠죠?
네, 오늘 HL만도 영상 여기까지고, 또 많은 분들 반응이 좋으면 HL만도 다음 방송도 열심히 준비를 해볼 건데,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한테는 또 특별한 선물이 하나 있습니다. 이 선물까지도 챙겨드릴 테니까 바로 챙겨가세요. 영상을 지금까지 보셨다는 건 노력을 하신다라는 거고요. 저는 그런 노력을 하시는 분들이 진심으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쩌면 여러분에게 둘도 없는 기회를 드릴까 합니다. 황당하시죠? 아, 이 사람은 뭔데 나한테 기회를 준다라고 하는 걸까? 속는 셈 치고 딱 한 번만 들어보세요. 어쩌면 둘도 없는 그 기회가 여러분의 문을 두들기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떤 기회인지 모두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제 연락처 7371-7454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시는 분들은요, 앞으로 다가올 그 빅사이클 대장주를 알려드릴 겁니다. 물론 그냥 알려드리진 않습니다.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 남기면서 우리 영상 끝까지 봤다라는 걸 인증하시면서 문자 신청해야 돼요. 간단하죠? 댓글로 빅사이클, 문자로 빅사이클 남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미 급등해버린 주식 먹으면 얼마나 먹겠습니까? 물론 크게 올라갈 수도 있죠. 단타를 잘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요. 그런데 말이죠. 만약 그러한 엄청난 급등이 터지기 전부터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다면 어땠을까요? 맞아요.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뒀겠죠. 제가 영상 초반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 영상 여러분께 기회가 될 거다라고요. 과거에 이미 많은 기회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 24,200원의 매수 300% 폭등했고요. 한화오션 조선 대장주 역시도 방송해드렸습니다. 12월 19일. 물론 이럴 때는 이게 진짜 기회인지를 모릅니다. 그냥 지나칩니다. 움직여야 되고 받아들여야 되고 동참해야 되고 행동해야 되는데 그냥 지나치기 마련입니다. 눈앞에 기회가 왔을 땐 거머쥐어야 되는데 말이죠. 한화오션 이때 당시에 주가 32,800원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심정으로 주식을 하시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기회가 왔을 땐 두려움이라는 게 항상 존재해요. 이게 정말 기회가 맞을까? 맞습니다. 왜냐? 원전과 조선 모두 잡아냈고 한미 반도체도 잡아냈어요. 한미 반도체 아무도 거들떠 보지 않을 때 저는 여러분에게 엔비디아와 삼성, SK 하이닉스 이 구도를 여러분께 이 생태계를 이미 2023년 11월 8일 한미반도체 최저점일 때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도 모를 때 말이죠. 조회수 보이세요? 아무도 관심 없고 아무도 모르니까 이런 기회를 아무도 잡질 못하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영상을 올려도 아무도 안 봅니다. 왜? 이게 기회가 맞을까? 이건 무슨 종목이야? 하거든요. 현대로템도 참 많은 욕을 먹었습니다. 2023년 12월 21일 현대로템의 주가가 2만원일 때 저는 알려드렸습니다. 기회란 사실 제대로 알려드렸고 그 기회에 승부를 거래될 타이밍도 알려드렸습니다. 7371-7454 어쩌면 이 번호가 여러분께 가장 중요한 번호가 될지 모릅니다. 이미 급등할 주식을 쫓지 마세요. 정말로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쫓으세요. 앞으로 급등할 주식은 어쩌면 여러분 가까이에 있을지 모릅니다. 정말로요. 펩트론도 조회수 보이시나요? 2024년 9월 25일 주가가 급락하던 10% 급락하던 날 저는 여러분에게 매수하자라고 했던 사람이에요.
다음날부터 초급등이 시작됐고 47,900원이었던 주가가 얼마까지 올랐습니까? 수십만 원까지 올라가면서요. 648% 급등이 나왔어요. 많은 분들이 제게 연락이 오셨습니다. 너무 고마워서 어떡하냐고, 이런 방송, 이런 분석을 처음 본다라고, 내가 오늘의 기쁨을 누리려고 지금까지 고생했나 싶다. 저 이 수익금으로 정말 좋은 것들 많이 할 겁니다. 이런 말들을 들을 때가 가장 행복해요. 맞아요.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요, 이런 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 초대박주를 매수하시면서요, 제게 고맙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본 수익금으로 자녀 대학 등록금 혹은 은퇴 설계자금 준비했다라고 하면서 제게 의미 있는 시간을 가졌다라고 전해주실 때가 가장 기뻐요. 저는 그렇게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AB바이오 일라이 릴리와의 계약이 터지기 직전 10월 28일 단 한 번도 조정이 나올 때 매수를 외치지 않다가 딱 이날 매수를 외쳤었는데 이러고 나서 초급등 나왔죠. 상한가 나왔죠. AB바이오 일라이 릴리와 계약 터졌죠. 맞아요. 주식시장은 항상 뭐가 존재합니까? 빅사이클이란 게 존재합니다. 근데 그 빅사이클이란 녀석은 이미 터지고 나니까 빅사이클처럼 보이는 거죠. 진정한 빅사이클을 수익으로 거머쥐는 자는, 맞아요, 0.1%도 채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도대체 이 상남이라는 사람은 왜 매번 다 잡았을까? 두산에너, 한화오션, 한미반도체, 현대로템, AB바이오, 펩트론. 이미 급등하고 있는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외쳤던 사람이라면 여러분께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라는 것은 이미 급등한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주식이요. 수백 퍼센트 올라간 종목들입니다. 이를테면 500% 올랐던 종목이 있다라고 볼게요. 이 기회를 여러분이 잡았더라면 다른 5개 종목들 10% 수익 봐서 50% 마이너스 보고 100% 마이너스 봐도 여전히 500%라고 하는 굳건한 수익이 있으니까 두렵지가 않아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대장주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마이너스가 두렵지 않다. 대장주가 그래서 대장인 거예요. 왜 한 번 대장이 영원한 대장이냐? 왜 대장주를 사람들이 그렇게 노리느냐? 얘만 잘 공략해도 다른 거 떨어지는 거 두렵지가 않아요. 기회란 사실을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으셨을 겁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다시 최저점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앞으로의 기회, 앞으로의 타이밍은 알 수 있어요. 제가 이 모든 걸 잡아냈으니까요. 물론 결코 자랑하는 것은 아니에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앞으로 저와 함께 이런 종목들을, 이런 빅사이클을 공략하자라는 말씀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7371-7454 여기로 빅사이클이라고 문자 신청하면 돼요. 물론 문자만 남기는 분들은 공유해드리지 못합니다. 왜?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댓글을 참여하는 노력, 돈을 벌고 싶다는 그 노력을 보이시는 분들, 저는 노력하는 분들이 성공하길 바란다라고 했어요. 그분들에게 빅사이클, 다음 빅사이클 종목 드릴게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